안녕하세요. 유튜박씨입니다. 보건교사 박유정 블로그를 개설 후에 거의 2달이 넘도록 1일 1 포스팅을 하면서 여러 과목의 선생님들과 임용고시에 관련해서 많은 소통을 나누었는데요. 구경 오셨나요? 지금이라도 네, 늦지 않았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유튜브에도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바로바로 2023학년도 대비 비교과 임용 심층 면접책인 임용 면접의 비책이 출판되었습니다. 임용고시 1차 시험 잘 보고 오셨나요? 너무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한 번 더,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최후의 관문을 넘기 위해서 한 번만 더 고생을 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임용을 준비해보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1차보다 2차가 더 어렵다, 막막하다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1차 시험 준비 기간에 비해 2차 심층 면접일까지 시간이 매우 촉박하고 또 그리고 기존에 공부하던 것과는 다른 스타일의 면접 준비 방식 때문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실 텐데 그 고민을 저희 임용 면접의 비책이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책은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요. 임용 면접의 비책은요, 오직 보건, 전문 상담, 영양, 사서교사인 비교과 교사들만을 위한 면접 비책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왜 임용 면접의 비책에 주목해야 할까요? 물으신다면 임용 면접 책의 대부분은 시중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교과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평가원 지역이나 자체 출제 지역의 한정적인 기출문제 복기와 작은 비중의 비교과 답안 제시, 그리고 교과 중심 답변 등으로 구성된 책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비교과 문제와 답안에 대한 제한적인 정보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갈증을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임용 면접을 위해 면접책을 보는데 한 해 기출문제 복기를 보니 교과 문제는 다 복기되어 있는데 비교과 문제는 다 복기되어 있지도 않을 뿐더러 비교과 교사만의 답변이 많이 부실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제가 준비하던 그 당시에는 그게 그냥 당연했기 때문에 이런 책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지도 못한 것 같아요. 교과 중심의 답변은 비교과 고유의 전문성을 찾기란 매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임용 면접의 비책이 비교과 임용 면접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갈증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직 비교과 교사 사인은 심층 면접에 대한 모든 것을 일목요연하게 어떻게 담을지 머리를 맞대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작게는 면접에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할지, 어떤 말로 면접을 시작해야 할지, 모든 답변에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맞는 키워드는 무엇인지, 그리고 면접에 사용할 수 있는 사자성어라든지 교육 명언 같은 그 비교과 교사의 전문성을 답변에 어떻게 녹여낼지 이런 부분들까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정보를 아끼지 않고 이 책에 녹여냈습니다. 제가 임용 준비를 할 때를 이렇게 생각해서 되짚어 보면 1차 시험 준비는 1차 시험만의 분명한 고난이 있고 또 2차 시험은 또 2차 시험만의 분명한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2차 심층 면접책의 어려움은 첫 번째로 내가 나름 면접책도 열심히 보고 스터디도 하는데 공부하는 방법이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답변은 이렇게 하는 게 맞나?에 대한 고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스터디를 꾸리고 면접책을 사서 2차 준비를 이제 차근차근 진행하면서 공부를 일단은 하는데 어려움을 느낀 두 번째는 바로 구상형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즉답형에서의 나의 전공을 살린 참신한 답변의 한계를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주었을 때 보건 교과에 맞는 답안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이런 문제에 대한 구상이 보건 교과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가 없다 보니까 참신한 답변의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상도 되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임용을 준비했을 때에는 비교과 선생님들만을 위한 면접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 준비를 할 때 보건교사로서의 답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면접책에는 다 나와 있지 않은 비교과 심층 면접 기출 문제를 찾아 헤매고 또 그 찾아 헤맨 문제를 답안을 또 복기를 하느라 시간을 많이 할애. 문제는 그 답안이 괜찮은 답안인지도 모른 채 허우적거렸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꼭 필요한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배분해서 실제 면접처럼 말하는 연습을 더 했으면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듭니다. 우선 선생님들만의 교육 방안과 답안을 만들어 가는 것은 꼭 필요한 과정인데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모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책이든 스터디가 됐든 어떤 것이든 말이죠. 왜냐하면 1차 준비에 비해서 2차는 공부할 양은 똑같이 방대한데 준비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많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비 비교과 선생님들을 최종 합격의 길로 방향을 제시해주는 우리 현직 사인의 보건, 영양, 전문 상담, 사서, 이 비교과 교사들이 저술한 면접책이 바로 임용 면접의 비책입니다. 임용 면접의 비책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2019년도부터 2020년, 2021년, 2022년까지 무려 4개년 비교과 기출문제가 수록되어 있어서 기출문제 흐름을 한눈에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공별로 실제 교육 현장에서 시행되고 있는 교육 방안이 담겨 있어서 2차 심층 면접 준비를 매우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선 책에 대한 소개를 조금 드리자면 책은 한 권이지만 이론편과 문제편이 따로 구성되어 있고요. 분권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론편 그리고 문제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이론편에서는 면접에 대한 전반적인 준비, 그리고 태도, 과정, 그리고 적용 비책을 여러 가지로 제시했고 비교과 면접에 적용할 수 있는 전공별 키워드 및 거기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선 보건전공 이론편은 학교 안전교육 7대 표준안, 그리고 아동학대, 미세먼지, 인성감성교육, 감염병 예방관리, 보건교과와 연계하여 교육 방안으로 제시할 회복적 생활교육, 디지털 리터러시, 마을교육 공동체, 다문화교육, 그리고 여러 가지 교사상, 원격 수업, 학생 자치 등의 내용을 다양하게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 안전교육 7대 표준안 중 하나를 선택해서 전공과 연계한 방안을 제시하라 라고 문제가 제시되었을 때 보건교사로서 어떤 것을 선택해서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에 대한 답안이 상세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건, 영양, 전문 상담, 사서, 전공별 이론이 교육 핵심 주제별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론편을 200% 활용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예비 보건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먼저 당연히 보건 전공 이론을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 영양, 전문 상담, 사서 전공 이론으로 좀 폭넓고 깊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보건 전공이지만 이 책을 보건만 활용하는 게 아니라 폭넓게 어떤 문제가 또 어떻게 변형해서 나올지 모르고 또 통합하는 과정과 또 융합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다른 교과들의 주제들을 보면서 깊게 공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교 급식 식중독 관리 방안과 관련된 교육 방안에 대해 말하시오 이렇게 했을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영양 전공 이론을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풍부한 답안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또 학교 폭력도 2차 심층 면접에서 자주 나왔던 주제이기도 한데요. 학교 폭력이나 학생들 간의 갈등이 제시되었을 때의 해결 방안으로 전문 상담 이론을 보시면 좀 더 풍성하고 도움이 되는 방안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도 한참 이제 이슈되고 중요하게 생각되어지고 있는 독서 교육과 인문학 교육 등이 제시되었을 때에는 사서 전공 이론을 펼쳐보시면 더 다양한 교육 방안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2차 스터디를 할 때 전공 선생님들을 다 다르게 구성하는 것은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전공 선생님들의 아이디어와 또 거기에 맞는 전문성을 공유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 점이 저희 면접 비책의 특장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비교과 4인의 이론편을 200% 활용하신다면 2차 심층 면접 답안을 구성하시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은 임용 면접의 비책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문제편입니다. 비교과 전공별 문제에 대한 답안이 모두 제시되어 있는데 최근 4개년 비교과 기출문제에 대한 전공별 분석과 해석이 들어있고요. 2019년부터 2022년의 비교과 평가원 문제 그리고 자체 출제 기출이 모두 수록되어 있어요. 4년치를 모두 풀어보시면 매년 변화하는 기출문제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예비 비교과 선생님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면접 답안을 제시할 때 모든 문제에 전공의 특성을 녹여야 하는지를 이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문제마다 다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시문에서 A 학생을 제시하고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물어봤을 때 제시문이 전공의 특성을 녹일 수 있는 것이냐 아닌 것이느냐를 면접장에서 판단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의 문제들이 그동안 많이 출제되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임용 면접의 비책 4개년 기출 문제와 저희가 직접 모범 답안을 작성한 그 모범 답안을 참고하시면서 연습하시다 보면 적재적소에 내 전공 답변을 녹일 수 있는 실력에 이제 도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출 문제를 이제 쭉 풀어본 다음에는 전공별로 파이널 문제를 제시해서 구상형과 즉답형 문제를 실전과 같이 연습하실 수 있도록 담았습니다. 예상 문제도 주제별로 다양하게 수록되어 있는데 예상 문제는 비교과 스터디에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문제들에 대해서 계속 가지치기 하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 답변들을 나누시다 보면은 실제 면접장에서 풍부하게 답안을 제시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책의 저자이신 영양 선생님은 23학년도 대비 핵심 키워드로 이제 안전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저도 비슷한 마음인데요. 올 한 해 안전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기도 했고 이에 대한 대처 방식이나 교육 방안 제시와 대처 방법을 교육하는 것 또한 교육기관인 학교의 역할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안전 외에 우울이나 불안, 공황장애 등 이러한 신경정신과적인 부분과 관련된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신경정신과적 증상과 질환을 가지고 있는 학생에 대한 대처 방안과 학교에서 협력하여 도울 수 있는 방안, 또 학부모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하는 부분 등 이러한 정신과적 질환을 전체적으로 다각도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제 현재 학교에서 코로나 블랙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사회 문제, 급변하는 사회 변화 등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제 기출 문제로 뭐가 나올지는 정말 아무도 모르지만 매년 주요 핫이슈 키워드와 교육부에서 강조한 내용은 한 번씩 꼭 다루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 합격까지 조금만 더 힘내주시길 이제 바라겠습니다. 저희 임용 면접의 비책은 실시간 중등 면접책 3위까지도 이제 기록이 갱신되었는데요. 이제 감사합니다. 저희 면접 비책의 진가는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께서 증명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책입니다. 임용 면접의 비책과 관련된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이버 블로그인 보건교사 박유정 블로그 놀러와 주시고요. 또 저희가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밴드에 임용 면접의 비책을 이제 검색하여 가입하신 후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용 면접의 비책과 함께 고득점으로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후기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화이팅!